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예수님 닮은 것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까꿍 찾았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온라인으로 하는 예배지만 우리 친구들의 예배드리는 마음 받아주세요. 전도사님 말씀에도 은혜를 주셔서 우리 듣고 있는 우리들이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지금 코로나로 지금 무서운 환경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안전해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빨리 코로나가 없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추운 날씨 속에 우리 친구들 건강도 잘 봐주세요. 감기 걸리지 않을 수 있게 해주시고 아프지 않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영원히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전도사님도 잘 지냈어요. 이번 주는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지난주 말씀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럼 이번 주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어떤 사람이 나무 꼭대기로 <clears throat> 올라갔대요. 근데 그 사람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나무 꼭대기로 올라갔대요. 나무 꼭대기에서 예수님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은 누구일까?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구가 삭개오야 나는 너의 친구란다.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저기 욕심꾸러기 삭개오다.
사람들이 삭개오를 피했어요. 더 많이, 더 많이. 삭개오는 욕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아무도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친구가 없어서 너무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신대요. 예수님을 볼 수 있다니 정말 좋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삭개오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와, 예수님이다. 가까이에서 봐보자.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보이지 않았어요. 여기서 폴짝, 저기서 폴짝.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폴짝 폴짝 뛰었어요.
하지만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보고 싶어.
영차, 영차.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이제 예수님이 잘 보이겠지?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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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예수님이 삭개오가 있는 나무 가까이에 오셨어요. 그리고 삭개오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거라. 예수님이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내가 오늘 너의 집에 가겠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 정말 기뻤어요.
우와, 신난다.
삭개오는 나무에서 얼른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냠냠 쩝쩝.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맛있게 음식을 드셨어요. 삭개오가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가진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어요. 남의 것을 빼앗지 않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너희 집이 구원받았다. 이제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왔단다. 예수님은 외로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 주셨어요. 삭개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애가 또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 예수님에게 감사해요. 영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친구가 되어 주셨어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즐거운 공과 시간. 가정교회 학교 공과를 꺼내주세요. 국어 삭개오야 나는 너의 친구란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오셨어요. 냠냠. 예수님이 삭개오와 함께 맛있는 음식을 드셨어요. 삭개오가 말했어요. 예수님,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며 살겠어요. 다른 사람 것을 뺏지 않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너의 집이 구원을 받았단다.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왔단다. 예수님은 외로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조물조물 만들기 시간. 국화 만들기 공과를 꺼내주세요. 점선대로 공과를 뜯어주세요. 그리고 점선대로 공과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풀칠을 하고 풀칠 자리 예수님과 삭개오를 붙여주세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돌 무화과나무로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가기로 하셨어요. 삭개오의 집에 가서 같이 식사도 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예수님 닮은 것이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